영상을 보기 전 잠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범석입니다. 자, 오늘은 먹으면 먹을수록 점점 커지는 블롭스버스터라는 병맛 모바일 게임 같이 할 거고요. 그럼 바로 터치! 3, 2, 1. 이 물방울, 쪼만한 물방울이 물방울을 먹으면 먹을수록 점점 커진다거든요? 오, 이 화살표들이 뭔가 가운데 있는 녀석을 먹으라고 가르쳐주는 것 같은데? 튜토리얼이라 그런지 가만히 있는 상대방 너무나 쉽게 1등. 넥스트. 오, 모은 게 다 돈으로 바뀌네? 다음 맵 열렸다. No thank you? 자, 다음 맵은 사막 맵인 것 같은데 스피드 강화 가자. 자, 스피드만 짱짱 강화해주시고 3, 2, 1. 뭐 상대방 벌써 겁나 커. 오, 뭐야 뭐야, 움직이는 거 봐봐. 냠냠냠 먹어주시고. 오, 다 먹혔어. 와, 뭐 왜 이렇게 세 상대방. 자, 자기보다 몸집이 작은 상대방은 그냥 갖고 놀기 때문에 저도 몸집 좀 키우도록 할게요. 그리고 숫자가 표시되네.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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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아! 다시. 그럼 다시 시작, 여러분. 와, 이게 왜 이렇게 잘해. 먹어주시고. 약간 지렁이 게임 마냥. 아니, 지렁이 게임보다 어려워. 왜냐면 이거는 자기보다 덩치가 작은 애는 먹을 수가 있거든요. 무조건 먹어. 그렇지. 저보다 작은 애는 절 먹을 수가 없습니다. 참고로 지렁이 게임 같은 경우는 작은 애들도 큰 애들 그냥 먹을 수가 있잖아요. 꼬리만 잡으면은. 이건 그런 게임이 아니야. 아, 애들이 안 보여. 어디 있는가 구석탱이에. 빨리빨리 잡아먹자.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어딨어? 오, 30개. 하지만 난 3개가 더 많지. 냠냠 먹어버리고. 오, 69개. 와, 1등 되면 저렇게 왕관도 꽂아져 있어? 이거 스피드가 그렇게 좋은 것 같지는 않은데, 여러분. 오! 69개. 자, 69개? 동점이고요, 지금. 저 사람 먹어야겠다. 이게 스피드가 높다고 좋은 것 같진 않은데. 자, 위에 물방울 생겼고 70개 먹어버리고. 자, 이번에는 내가 먹어버릴 거야. 내가 1등이거든. 냠냠냠냠냠. 141개. 몸이 커질수록 느려진다. 그리고 냠냠냠냠냠냠 다 막아. 와우, 213개. 이거 덩치가 크면 클수록 좋은 게 아까 돈을 많이 벌잖아요. 돈 많이 벌어서 좋아. 이거 느려져서 뭐 상관없는데, 느려져도 여러분들 그냥 느릴 뿐이지 뭐 상관이 없어. 이건 어차피 큰 애가 무조건 작은 애를 먹기 때문에 작은 애는 못 먹어. 봐봐, 죽었죠 바로 앞에서. 크면 느려도 상관없습니다. 그냥 느릴 뿐. 작은 애들 너네들끼리 싸워라. 상대방들 왜 이렇게 많냐? <laughs> 그리고 너무 느려 터졌어. 그래, 인간적으로. 빨리빨리 와 얘들아. 뭐해? 뼈다귀에 갇힌 물방울 녀석 먹어야겠다. 내가 먹어줄게. 다 먹어주시고. 와, 지금 몇 마리 남은 거야? 아직도 10마리 남은 거 같은데? 시간초 왼쪽에 있다. 이 중에서 1등한 사람이 이기는 거 같은데? 왜 나 왕관이 없지? 나보다 많은 애가 있다는 건가?
왕관이 가려졌어, 숫자에. 자, 5초, 4초, 3초, 2초, 1초. 너무 쉽게 클리어. 1등 넥스트. 오, 돈 왕창 벌어버리고. 다음 맵은 우주야? 그리고 또 노가다 왕창해서 100번 채워주시고 곱하기 2배. 오, 돈 왕창 벌어! 광고 봐가지고 해주시면서 돈 왕창 벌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마그넷이랑 스피드 왕창 올립시다. 이게 스피드가 부족하니까 뭘 할 수가 없어. 그리고 마그넷도 한번 키워보고 왕창 강화해주시면서 가자고. 도시맵인데? 오, 새로운 맵 보는 맛이다, 여러분. 우와!
다시 다시 다시.
아니 왜 이렇게 빨라? 사이즈 좀만 키우자. 아니 뭐야, 시작하자마자 죽었어. 이게 사이즈를 지금 강화를 하면은 시작할 때부터 몇 개 물방울을 갖고 시작합니다. 4개. 나이스. 아니 방금 왜 이렇게 빨라? 자, 야무지게 먹고 너 먹어주마. 냠냠냠. 이거 옛날에 했던 먼지 키우기 멀티 버전 같기도 하고요. 살짝 렉이 걸리네. 그리고 너무 빨라서 그런지. 와, 뭐야, 벌써 40개 50개씩 먹었네. 물방울이 근처에 안 보여. 잡아먹어주마. 자, 나보다 적은 애들 먹어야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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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잡아먹히게 생겼어. 오, 오, 3개, 3개라도 먹어주마. 119개, 116개. 와, 이거 도심에 일단은 도심에 좀 구경을 하려고 했더니만은 애들 다 죽어. 냠냠냠냠 먹어주마. 하지만 나도 60개. 와, 그래도 이번에는 스피드 강화를 해서 그런지 빠르긴 빠르네. 60개인데도. 자, 물방울 먹어주시고. 나 여기 못 들어가. 커서 못 들어갑니다. Oh my god. 아, 99개. 하지만 넌 느리지. 크면 느려진다고. 와, 지금 1분밖에 안 남았는데 그냥 먹어주시고. 자, 신호등 건너버릴게요. 또 건널게요, 신호등. 띠띠. 자, 48개 저 사람 먹어야겠어. 오, 볼 수가 있어, 개수를. 냠냠냠냠 다 먹어주마. <laughs> 도망쳐도 안 돼. 그리고 78개. 어디 구석탱이에 숨어있는데 먹으러 가주마. 지금 도망치고 있는 느낌인데. 어, 못 가, 못 가, 못 가. 너무 커가지고, 너무 크면 아예 이동을 못하는데? 어, 눈알 크기 봐봐. 너무 커, 너무 커. 오, 와봐, 와봐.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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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그렇지. 오면 먹히는 거야. <laughs> 오면 먹히는 거야, 녀석아. 와, 건물 사이로. 아니, 나갈 수가 없어. 저 사람 밖에서 노는데 나 갇힌 거 같은데? 오면 먹히는 거다. <laughs> 못 오고 있죠, 함부로? 오면 먹혀, 먹혀. <laughs> 나 갇혔어, 어떡해! 아니, 나갈 수가 없는데, 이거? 안 나가지. 오, 나가진다, 나가진다. 일로 가야 되나? 오, 나가죠. 일로 나갈 수 있나? 안 나가지고요. 완전 갇혔고요, 지금. 빌딩 사이에 갇히는 엔딩이라니. 3등! 넥스트. 하지만 돈 왕창 벌어버려. 다음 맵은 숲이야? 그럼 바로 또 100분 채워주시면서 광고 봐. 바로 이어서 돈 왕창 벌어주시고. 자, 이번에 또 새로운 맵으로 넘어와 버렸는데 이번에는 크기 증가 가자. 6개 해주시고. 근데 크기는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지가 않아서 스피드 왕창해. 속도가 난 가장 좋은 것 같아.
아까 초반에 순식간에 먹힌 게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냠냠? 오! 그렇지, 먹어버려 먹어버려. 감히 널 먹으려 하다니. 스피드가 짱이야. 또 날 먹으려고 그래? 냠냠냠냠냠냠냠냠. 78개. 와, 우리가 엄청 큰데도 빠릅니다. 여긴 숲이야 어디야? 일단 숲 테마로 온 것 같고. 오, 뭐야, 빨간색깔 왜 이렇게 많이 먹어? 저기 노다지가 있나? 오른쪽에? 오른쪽 위에? 오, 이거 새로운 맵 보는 맛도 있다. 냠냠냠냠냠. 숨어 있었구나, 내가 무서워서. 그리고 여기 또 물방울들 알갱이가 엄청 많아요. 물박도 있네? 헤헤, 먹어준만 녀석아. 하지만 5개짜리 포기 포기. 여기 훨씬 많아. 얘네 둘 밖에서 뭐합니까? 무서워가지고 도망치고 있구만. 구석탱이에. 냠냠냠냠 먹어주마. 그렇지. 241개. 현재 1등. 오른쪽 위에 랭킹도 표시되고요. 자, 왼쪽에 시간 1분 남았는데 7마리나 먹어버린 범석 8마리째. 하, 다 먹어버릴 거야. 내가 킹이다, 킹. 이 게임은 스피드가 짱인 것 같은데? 사이즈는 굳이 필요도 없고 자석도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 뭐 자석은 조금 좋을 것 같긴 하지만 스피드가 짱인 것 같다는 거. 빨라야 다 먹지. 이거 나중 가면 또 느려. 스피드가 항상 좋아. 나중에 느린 것도 어느 정도 커버할 수가 있고요. 봐봐, 못 쫓아가죠. 핑크색깔 먹고 싶은데, 아, 그래, 조금 먹고 조금 조금 뜯어먹어, 뜯어먹어, 뜯어먹어. 그렇지. 왜 다시 돌아오니? 도망 잘 쳤는데. 와, 100, 잠깐만. 이게 또 커졌네. 그 사이에 43개 됐네. 아까 1개짜리. 이거는 못 참지. 또 먹어야겠다. 일로 오렴. 냠냠냠냠. 우리 하나가 되자. 오, 다 먹어버려. 81개도 먹을 수 있을까요? 그러면 진짜 400개까지 가는 건데 돈 왕창 벌 텐데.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4개 안 먹고? 오, 4개라도 먹어야겠다. 4개, 4개라도, 4개라도. 일로 오세요. 먹고. 와, 11kill. 와, 역시 스피드가 짱 빠르니까 11kill 해버리고. 먹을 수 있나? 5, 4, 3, 2. 아, 저걸 못 먹어. 아, 저걸. 아, 겨우 살았구만. 넥스트. 다음에 무엇일지. X? 뭐야, 이거 뭐야? 바로 또 100% 잠금 해체해버리면서 곱하기 2배. 광고 봐버리면서 돈 왕창 벌고. 자, 스피드 왕창 강화가자. 스피드가 짱이야, 여러분. 다른 거 필요 없어. 바로 45레벨 찍어버리면서. 여기 외계 행성인가? 3, 2, 1, go! 자, 엄청나게 빨라진 범석TV의 모습. 후후후! 13개, 17개. 그렇지. 왕창 먹어버려. 오, 그렇지. 먹어버리고. 나한테 와서 목숨을 바치는구나. X 26개 먹어버려. 냠냠쩝쩝. 커져도 엄청 빠르죠, 여러분들? 외계 행성이야 뭐야 이거. 3개짜리 냠냠 나보다 느려. 오, 3개짜리가 나보다 느리지? 자, 스피드 강화 때문에 엄청 빨라졌고요. 여기 외계 행성에 뭔가 박혀있습니다. 달 같기도 하고 X 뭐 이상한 기호 같은 게 박혀있는데, 자, 밑에 있는 녀석도 다 먹어야겠다. 일로와 일로와. 93개 냠냠냠냠냠. 자, 이번에 한번 신기록 세워봅시다, 여러분들. 1000개 가능할까? 1000개? 여러분들 좋아요를 응원 부탁드립니다. 1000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게 다른 애들이 너무 못 커가지고 1000개는 힘들 것 같기도 하고. 얘들아 빨리빨리 좀 커라. 내가 좀 잡아먹게. 맵이 너무 좀 넓다 여기는. 이게 맵 보는 맛도 있는데.
다음 맵 같은 경우는 참고로 제가 미리 좀 봐왔는데 거기는 미니 세계 맵이라고 합니다. 미니 세계. 오, 소인국 맵이라고요? 오, 순식간에 300개. 와, 와서 죽어주니까 왕창 레벨업. 자, 32개짜리도 먹고 싶은데 1000개 신기록 세우고 싶어. 엑세 갇혔네. 그렇지. 녀석이 쫄았니? 48분 48초. 아, 이제 3초밖에 안 남았는데. 이제 새로 태어나기도 하는구나. 냠냠 먹어주시고. 아, 이게 100개짜리 애들이 별로 없어. 100개짜리. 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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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일로 오세요. 우리 하나가 되자. 냠냠냠냠냠냠. 순식간에 500개. 아, 이게 스피드를 강화해도 500개가 한 개인가? 일단 거의 600개까지는 가긴 하거든요. 냠냠냠냠냠냠 먹어주시고 일로 오세요. 자, 벌써 9명이나 죽었어. 그 사이에. 뭐 엄청 빠르니까. 어제 밑에 108개짜리 있는데? 저 사람 먹고 싶은 느낌이지만 9개짜리 먹고 일단. 와, 몇 마리나 제거한 거야? 10마리 10킬 해버립니다. 맵이 너무 넓어가지고 밑에를 먹을 수가 없다. 엑스 여기 다리야 뭐야? 일단 이상한 플레이타임 같은 느낌의 맵이네요. 오, 200개짜리 못 먹었어. 하지만 1등. 넥스트. 여기 돈 왕창 벌어버리고 다음 맵은 미니어처 맵까지 또 100% 채워주시고 곱하기 2배. 버그 걸려서 바로 다음 맵으로 넘어와 버렸는데 돈 왕창 받고 스피드만 강화해. 다른 거 필요 없어. 54레벨 찍어주시고 다른 것도 강화해줍시다. 남으니까 돈. 자, 미니어처 맵 소인국 맵으로 와버리면서 이번에 진짜 신기록 세워보자. 1000레벨 아니 1000 물방울. 이거 아, 죽었잖아. 부활. 바로 광고 보고 부활해 버리면서 저를 괴롭힌 녀석 죽어버립니다. 예. 저를 죽인 사람을 죽이는 광고 보고 부활하기 기능. 부활도 하고 날 죽인 애를 죽여버리는 기능. 와, 스피드 강화해서 그런지 지금 100개 넘는데도 거의 초반 속도야. 초반 속도. 여기 카페구나. 카페. 카페. 여기 소인국이 아니라 거인국이었네. 제가 물방울이 작구만. 자, 거인국 나라로 와버리면서 오, 저 미니어처 맵 같은 느낌은 아니고 엄청 커. 저 어딨어? 138개 지금 검은 색깔 있거든요? 자, 오른쪽에 있는 거를 저 녀석이 먹으면서 클 수도 있기 때문에 오른쪽 밑으로 갑시다. 와, 맵이 엄청 넓어. 뭐야, 어디까지 간 거야 저 녀석들. 오, 먹어 먹어 먹어. 일로와 일로와. <laughs> 다 막아. 그리고 지금 오른쪽에 있는 애들은 적기 때문에 자, 왼쪽으로 가줍시다. 작은 녀석들 굳이 갈 필요 없고. 자, 2kill 365개. 하! 오, 잠깐만. 왼쪽에 100짜리 2개 있어. 그리고 눈앞에 한 개 더 있는데? 저거는 놓쳐도 돼. 얘는 놓치면 안 되지. 냠냠냠 먹어주시고. 그리고 저거 먹자. 먹어 먹어 먹어. 일로 일로 일로. 지금 약간 얼타거든요? 어벙탄데? 어벙해 어벙해. 와, 도망치지 마. 먹어! 냠냠냠 먹혀주시고. 저 595개. 일단 반올림 하면은 1000개긴 한데! 자, 한 개만 더. 197개 먹어보자. 여기 밑으로 갈 수 있어?
자, 190. 오, 피자가 막고 있어. 오, 별의별 게 다 있네. 자, 18초 남았고요. 16초. 자, 197개 제발 먹어야 희망이 있어. 오, 200개 됐고요. 그렇지, 막아. 신기록 달성 800개. 오, 너무 커서 못 가고. 토스트까지 있고. 이거면 거의 뭐 1000개 아닙니까? 신기록 세워 버렸다는 거 알아주시면서 또 이번 영상 좋아요 눌러주신다면은 또 이런 다양한 병맛 모바일 게임 이어서 더 많이 보도록 할 거니까요. 좋아요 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여기까지 뿅!